제가 이제는 내가 장사를 해야 되겠다고 나와서 구리 그 동 있잖아요.
예, 그래.
받아서는 몇십 건데 조금 돈 받고 이렇게 부채 달리기 좀 오간 중개 노릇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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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그랬더만 밀수로 넘어간 사람이 한 달 있다 온 거예요.
예,
한 달 있다 왔는데 이 사람이 한 달 있다가 턱 와서 나하고 하는 소리 뭐라는가. 물건 다 떼었어. 넘어오나 주인하고 넘어오나 주인 나를 안 믿는다니까 주인하고 넘어오라 이렇게 했다면서 아줌마 나를 믿으면 같이 넘어가자 이런 거예요.
예.
저는 눈에 뵈는 게 없었을까? 가정의 형편없을까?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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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 그럼 넘어가자.
그 돈 받으러 넘어와.
예, 넘어왔어요.
아, 한두 푼이 아니니까. 예, 예.
아니니까. 그리고 사람이 6명이 넘어왔는데 국경경비대가 초 쏘는 거예요. 제가 넘어올 때 김정일이 돌아갔을 때
아, 그때는 진짜 엄격할 때죠.
엄격해서 무자비하게 쏴라 했어요.
예. 그때 잡히면 이 뼈도 못 추려요.
예, 예. 총 싼데 한 거기 32살짜리 애엄마가 총에 맞아 둥둥둥둥 떠내려갔어요. 이렇게 총에 맞아서 둥둥둥둥 떠내려갔는데 우리는 우리 살아야 되니까 붙들지도 못했어요.
아, 예, 예.
그 죽은 거 어떻게 붙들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막 물을 헤집고 이렇게 넘어왔는데 무사히 넘어왔어요. 넘어와서 돈 받으려 집에 간다 하고서 갔는데 집이 아니고 집에다 여면 안 된다면서
예.
산바트 데려간 거예요.
그 인삼밭. 예, 예,
예, 그 열심히 일할까 그 로바이 엄청 저를 잘 봤어요.
예. 예.
그 로반 아줌마를 이렇게 다리 아픈 거 내가 찜질 이렇게 계속 해주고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 이랬어요.
예.
그 아줌마가 완전 내한테 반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뭐라는 거야.
감동했죠. 예.
아, 제재야, 니 못 넘어간다. 그러는 거예요. 자들이 이제 니 돈 먹고 이제는 안 온다. 어? 야는 갔지 않아요. 그러니까 날 반같이 간 거예요.
예, 예.
난 넘어가겠다니까 그 로반 아줌마가 우리 도와주마. 도와주겠다 하더라고요. 중국 돈 나한테 3,000원 주는 거예요.
예.
이 로반 아줌마가.
와, 고마운 분이네요.
예. 돈 3,000원 주는 거에다가 자기 남편 보고 연손 넘게끔 도와주라. 이렇게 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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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약속을 잡았어요.
예, 예.
로반 아줌마 온채 걸지도 못하면서 따파 이런 차 있잖아요.
네, 예, 예,
거기다 날 태워가지고 애 옷이라며 남편 옷, 그 다음에 그 쌀이고 뭐고 이렇게 준대 가지고 나갈 수 있으면 다 겨우가라면서 밑에다 이렇게 그물처럼 해놓고 거기다 다 실은 거예요.
예, 네, 예, 예.
그거 얼마나 잘했었는지.
아, 예,
근데 내 이거 못 간다 하니까 잡힌다 하니까 경비대를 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지부로 몇 번 왔다 갔다 하더만 남겨보낸 거예요.
예,
그 경비대 이렇게 짰잖아요. 이 경비대 아이가 자기 상급인데 들키다 나니까 보위 지도원들이 나와서 이렇게 섰어요.
예,
그 다음 정치 지도원들이, 경비대 정치 지도원들이 이렇게 서서 장복엔데를 나는 넘어온 거예요.
예. 아, 범위아가리 들어갔.
네, 봄이 아가리 저는 고스란히 가지다 다 바쳤어요. 근데 제가 거기 갔을 때 이 산밭에 로바니까 그 장백에서 그 성당, 우리를 성당 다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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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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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주교.
어?
예,
예, 거기 그러니까, 이 뭐, 교회, 장백 교회를 다니는데, 그 교회 그, 있잖아요.
예, 교회. 아, 아, 교회.
그 교회 안에서, 목사가 이 와서는,
신방 와가지고, 예, 예.
찬양 부르고, 근데 그 목사, 난 이 차 던져요. 그 목사가 우리 애 아빠하고 거래했었더라고요.
아, 그렇게 연결이 됐구나.
연결이 그렇게 됐어요.
아,
성경책 우리 애 아빠가 많이 날랐다는 거예요. 성경책 몇 개 줘도.
아, 그 목사님 통해서. 아, 혹시 그 목사님 이름 아세요?
돌아갔어요. 그 매 맞아서 돌아가요.
아, 그,
그 목사 정말 조그만 게 잘마게 이렇게 잘생게 넓적하게.
에, 뭐, 얼굴, 아, 그 목사 이름이 잠깐만요. 아, 한충열 목사, 예.
예, 한국에도.
한충열 목사하고 연결됐구나.
나는 잊어도 안 줘요. 그 목사님이 엄청 나를 보더만이 애 아빠 이름 부르더라고요.
아,
깜짝 놀랐어. 무슨 새끼 어떻게 아는 거야? 어떻게 알아요? 하니까 우리 애 아빠가 항상 이게 그 성경책 주잖아요.
예, 예.
야, 내 다 아는 줄 알고 저하고 말한 거예요.
예, 예, 예.
처음 듣는 소리를 이상하는 거예요. 정말 몇 번도 죽을 뻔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다 변방대에 딸게 와서 총에도 몇 번 맞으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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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변방대 개들 있잖아요. 막 물리기도 했다고. 난 그 개인데 물려서 와서 그 있잖아요. 그 개 털을 있잖아요. 이 머리인데 털을 이렇게 깎아서 이렇게 뚱 뜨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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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서 개인데 물렸는가. 나는 그 어디 술 먹고 어디서 물렸는가 했는데 목사가 말하는 거예요.
아,
성경책을 나오면서 개인데 물렸다고. 그런데 있는. 아, 저를 어떻게 하세요? 제가 그 와이프인 거 어떻게 하는가 하니까, 아줌마인가 하니까, 가족 사진을 항상 가지고 다녀서.
아, 그 사진을 보고 기억해서,
예, 예, 가족 사진. 근데 그 소리를 한 거예요.
예, 예, 예.
응? 정말 하나님께 참 사람이라고.
음,
그 목사가 입이 터지게 애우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인삼밭에 로반들이 부부가이가 막 하나님이라면 다른 거 다 지키고 막 기도하고 완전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눈데다 뭐란가 이렇게 아주 하나님께 정말 이런 성도니까 그 남편이 이렇게 그러니까 목사 한마디 이 사람들이 나를 엄청 더 도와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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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겠죠.
예.
예.
그래서 무사히 넘어가는 거 그지. 내 넘어오는 날에 그 목사가 저를 돈을 3,000원 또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6,000원 들고 넘어온 거예요.
그거 다 뺏겼어요.
다 뺏겼어요.
아,
몽땅 뺏겼어요. 일전도 못 찾고 그 보이부 구리장에서 나는 구리장대를 입고 때를 만났다 하고 나를 잡으니까 남편 들어갔던 거 옹기설기 다 붙여놓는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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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한테.
예, 이 마치 건더기 잡았다, 이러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나는 이제는 저는 하나님 모르니까 기도할 줄도 모르잖아요.
예, 예.
나는 꼼짝없이 죽었다. 이 안에서 나는 이제 죽어.
그래서 살 길이 없죠. 예, 예,
예. 야, 이거 난 네 돈 어떻게 6,000원 나왔어? 이게 무슨 돈이야?
예, 예.
너 임시매매 했지? 하더라고요.
아, 인신매매.
이 뭐래. 처음 들어봤어요.
예, 그런 거, 예.
저는. 그러니까 임시매매, 뭐래요? 하니까, 아, 이거 나 모르는 채 시침이 떼나.
예, 예,
머리 털나서 한 번도 들어 못 본 소리를 저는 이자들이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
예, 예.
니 이 돈이 나올 수 없어. 어떻게 나왔어?
그렇죠.
이러는, 예.
너무 큰 돈이 나갔으니까.
그 내가 그 전에 목사하고 남편이 구리자에 들어가서 잡혔다 나온 거 목사가 기차게 울더라고요.
그 울지, 예.
정말, 예. 그 목사가 사람 진짜 좋았어요.
아, 사람 좋아요.
예. 차라리 남편이 있다가 데리고서 넘어오라더라고. 한국 보내주겠다고. 그때 그 목사가.
예, 예, 예,
그 목사님 뭐라는가. 성경책을 정말 많이 날랐다는 거예요.
예.
어떤 땐 장마가 와서 사람이 처참하게 막 돌인데 이렇게 막 끌려와서 밀려서 장마 그 철기 빗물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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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물이 밀려서 내려가면서도 그걸 메고 제대로 딱 그날에 와서는 이틀, 난 장사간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목사님께서도 이틀 와서는 이렇게 교회에서 자면서 기도를 열심히 하나님께 하고는 책을 들고 온 건데 집 올 때는 분명 책이 없었어요.
예, 예, 예,
저리 다 논아주고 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계속 김치움이 들어가자면 그 골방 있잖아요. 이 집들이 다 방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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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골방 안에. 그 안에는 아버지 방이니까 애들도 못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항상 들어가면 장기판이 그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예, 예.
장기판하고 주패.
뭐 오면 예, 카드놀이 하는 것처럼 주패하고 장기판 딱 있는 거예요.
예. 누가 오면 카드놀이 하는 것처럼. 예. 예, 예.
그리고 술은 항상 크게 마시지도 않으면 먹을 거 밥만 가져가면 술은 딱 한 병 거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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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까 술판인 것처럼. 예, 예.
나 제가 벌브 안에서 이제 죽는다 했는데 그러느니까 제가 잡혀온 걸 말한 거예요. 집에다가 가족인데 알려줬죠. 남편이 얼마나 절절하게 기도했는지 제가 그 마지막에 서류들을 묶거나 해서 단련대 지역 이렇게 보내는 지역 문건이 저는 들어갔어요.
예. 지역으로. 예, 예.
예, 지역 너 이번에 지역 3년이야.
네.
이 가나 새끼 돈이라면 6,000원이 나오고 징역 예, 3년이야 하더라고요.
아, 아, 징역, 지역이 아니고, 아, 징역, 예, 예.
하, 저 3년 제가 왜 가래요? 남편이 들어갔다 나왔기 때문에 계속 이게 다 없는 꼬리를 묻히는 거예요.
그렇죠.
때려잡았다 하니까 예, 엮어서 하려고 저는 생정 들으면 뻥 별거 다 여기다 붙이고 3년짜리야 하더라고요.
예, 엮어서 하려고.
그래서 저 정말 억울해요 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서명이 사인 들어가잖아요.
예, 예,
본인이 이렇게 써야 돼. 지장 찍고 그 지장 찍으라고 지자탁 찍자 하는데 생각지 않게 제가 거기서 그 북한에서 조금 이렇게 그런 거 했어요.
예, 예.
침, 우수를, 예, 우수를 좀 했어요.
예. 침, 예, 예, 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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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침을 이렇게 좀 놨는데 제가 침을 놓으면서 한 집결소 비서가, 예, 집결소 비서 그 집이 그 가족이 다 나를 그놈 그놈 하면 엄청 따랐어요.
아, 침 낮은, 예, 예,
침 놔주고 애가 어떻든 소화불레 와서 다 줬는데 제가 침을 잘 놓으면 어느 많이 잘 놓겠어요.
예, 예, 예,
근데는 어떻든 인기 조금 좋았고 남편이 기도 덕에 어떻든 사고 한 번 안 내고 숱한 손님이 와도 그걸로 밥 벌어먹는데 꼭 집결소 비서가 저를 이게 왜 이렇게 지장 깡짤로 나를 찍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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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장 안 찍겠다고 저는 손 빼고 이렇게 깡짤로 이 쌍까매 찌그러찌그러 3년짜리 비서가 그때 딱 들어서서 못 찍게 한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래가지고.
안 되지. 이렇게 하면서 우리 달린 데다 이렇게 했다.
예, 예, 예.
집결소다 데려가겠다. 중국에서 잡힌 거 왜 이 보위부서 취급하냐. 그러니까 이게 남편 새끼 어떡하 하면서 막 이럴까.
아,
그거는 그 새끼가 다 책임지고 나가지 않냐. 그 새끼하고 이건 별개지. 내 이가 나를 낸데 데리고 가겠어. 너 이가 나 집결소가 한번 죽어봐라. 이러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그 제가 3년짜리 조서에 도장 나는 정말 내가 하나님 은혜를 정말 많이 받았다고 생각해요. 그 안전원들이 그 집결소 중국에서 넘어오지 않아 남자고 여자고 막 단련대처럼 일 시키잖아요.
예, 예,
막 집 짓기라면 시킨데 저는 기호들이 밥만 딱 하게끔 식사 공급 이렇게 하게 하고 그러고서는 3일에 한 번씩 내를 부르면서 집에 갔다 오라고 이렇게 예, 이게 예, 직장처럼 다녔어요.
예, 예. 아, 예, 예, 이야. <laughs> 아, 그냥 직장처럼 다녔네. 예, 예.
그리고 애 아빠를 이렇게 갈 때는 이 집에서 그 비서 아줌마가 야, 그럼 우리 데다 오냐 말하지 하면 쌀이랑 같이 주고 이렇게 아빠가 혼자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도와줬어요.
네.
그렇게 해서 제가 집결서 6개월을 있었어요. 그렇게 하고 집에 나오니까 아우, 집안에 사람 꼴뚜간 거예요. 이게 무슨 사람이지 했더만 그 보이지도이가 이 내한테 쏠렸을까.
네. 아, 이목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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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목이 나한테 다 이전에 집중된 거예요. 이 새끼가 이제는 제 시주고 못 쓰니까 저 새끼는 필요 없다.
아, 어, 예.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중국에 보내서 이렇게 이렇게 야를 이렇게 통해서 이게 뭔가 한다 하고 내한테 다 집중됐어요.
아,
그러니까 집이 통일화돼서 편안해졌어요.
아, 그 덕에 집에는 감시가 더, 예.
감시가 덜하니까 우리 아들이 그냥 엄마, 야 집에 무슨 사람이 이렇게 많냐 하니까 엄마 이 사람 다 아니라고. 그 뭐야? 김치우미도 있다는 거예요. 김치우미 요마 비싸놓고 딱 이렇게 거리를 해놓고 그 안에 6명이 있는 거예요. 딱 이렇게 해서
아, 모임을.
예, 모임을 그렇게 열성적으로 한 거예요.
아,
근데는 그 러바이가 말하던 게 그게 입 밖으로 나오는데 하나님 믿었다고 성경책이랑 날랐다고 말해줬지 않아요.
예, 예, 예,
제가 아는 애 아빠하고 말해야 되겠는데 입이 건질거리는데 저 집결서 생활하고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게 보는 시야가 달라진 거예요.
예, 예.
제가 아, 이 사람들도 우리 애 아빠처럼 모두 하나님 믿는다 생각하고 다 뭐 눈에 뭐만 보인다고 그 들은 게 그러니까 성경책을 나르는 사람들이 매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렇죠.
그래, 아, 이 사람들이 잡히면 아이 되지. 제가 갔다 온 게 잡히면 아이 되지 하고 그 사람들이 왔을 때 나갈 때 엄청 주시하고 항상 밤에 아무것도 안 볼 때 나한테로 우리 집에 기내에 있다가 남이 다 잘 때 내보내고 이랬어요.
예, 예, 예.
내가 남편하고 다음날 말했어요.
음,
목사인지 무식인지 딸 망체 같은 게 날 보고 당신 하나님 믿는다고. 그리고 내 그 비닐이 다 부적이라고 당신 나를 이렇게 한 거 내 뜯어봤다고.
예, 예.
아, 그분이 하면서 주기도문은 계속 이기다 엮고 다니지. 가슴에 심장 쪽에다 주기도문을 품고 다니는 사람은 아마 없을 끼라고. 이름이 구설이라는 이게 뭐지?
음,
부족이랬는데. 제가 6개월만 탁 나서 그다음부터는 더 정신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데.
보이지도에 할날 와서 뭐라는가. 누가 쓸었는데 그 애아빠가 성경책을 나는 거 말만 걸다 나니까 보이고서 어떻게 역자나니까 시킨 것 같은데 중국 교회를 다닌다고 뭐 난데다 홍택 탁시 안 와서 날 잡자 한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이게 붙어 있을 것 같지 못하다고 어디 좀 가서 대피하라더라고.
음,
그래서 저는 갈 데 없어요. 어디를 가겠어요. 불행간에 어떡할까 어떡할까 하는 게 우리 아버지가 야 어떡할까 하는 게 난 이 가족이라 못해. 우리 생각하지 말고 나는 이젠 두 번 다시 이렇게 시집 못 쓰겠다면 뭐 잡아 못 간다.
음,
너만 살아라. 먼저 애들 봤을 너 삶은 괜찮다 하면서 뛰라 하더라고요.
예,
죽기 내길로 제가 뛰어서 삼지연이라는 데를 도망쳐 왔어요. 삼지연이란 거 밑도 끝도 없이 거기를 동서남북 어딘지도 모르고 거기에 백두산 밑으로 이장 턱 간 거예요. 그 삼지연 거기서부터 이렇게 독산 쪽을 이렇게 밀수하는 게 있더라고요. 강 넘어서.
음,
그 밀수구이 나를 이러더라고. 오늘 우리 짐 좀 지고 중국 넘어가자는 게야. 예?
예, 예,
짐이 뭐예요? 하니까 파철. 파철은 주철이 있잖아요. 이렇게 카메라 깨지고 그다음에 북한 그것도 밀수 되게 한 킬로다 한 근에 3원씩, 한 킬로에 7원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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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도 밀수예요?
근데 고정 예.
중국 돈으로. 아, 그게 돈이 돼요?
돈이 돼요. 엄청 돈이 돼요. 파철이 돈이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기차 레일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라면 그 세토브 가져다 썰어서네 공장 그 기계랑 다 뜯어다 놓 중국에 팔아넘기고 막 그랬어요.
세상에. 그래서 북한이 갑자기 쇠까지 다 없어졌구나.
공장에 다 섰어요.
다 중국 넘어가서.
예, 그리고 그 옛날에 이렇게 진선다리처럼 이렇게 한다면서 다리라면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그 다리를 야밤 도주해서 맨 철이잖아요. 이렇게 철근 이런 그거 다 잘라 밤샘 다음날이면 그게 없어요.
예, 예. 철기둥, 예.
다리가 뚝 부러져요.
이야, 세상에.
그런데 난 진짜 내 정말 내 광고 안 되는 단 한 번도 아이 잡힌 게 기적의 남편인데 정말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 독선했다는 그 밀수쟁이 그 아줌마가 나보고 뭐라 우리 파철을 메고 가자는 거예요. 근데 넘어갈 때 보면 그 중국하고 직접 밀수꾼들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우린 데서 파철 쌀 때는 쌀 한 킬로 값이에요.
예, 예.
한 킬로 값이에요. 우리가 5킬로에 쌀 한 킬로 값이 들어가요.
예, 예, 예.
잎쌀. 그런데 이 사람들은 우린 데서 그렇게 가서 중국까지 메고 넘어가면 10원 7원이에요.
예.
10원 7원 돈 잘 받는 거예요.
와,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는 전에가 그 돈을 받아요. 색태 있잖아요. TV.
아, TV, TV.
채색 그 TV, 예, 칼라 TV.
칼라 TV, 칼라, 예.
TV를 메고 넘어와서는 파는 거예요.
아, 이렇게 계속, 양쪽에 장사를 하겠죠.
이렇게 양쪽, 예, 이렇게. 예.
예.
근데 글쎄, 저는 이장 그 지모, 그리고, 아, 그러면 제가 남편이 뭐라는가. 삼전에도 이제 너를 혹시 모른다. 이렇게 잡자면 정말 줄을 다, 그걸 깊이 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 생각했어요. 아, 그래. 이 지모 개고 뗐다가 그 인삼밭 또 가야지.
아, 예, 예.
예, 그게 제일 안식처니까.
예. 그렇죠. 아는 거 데는 거기밖에 없으니.
예, 예. 그래서 제가 막 그 파철을 매겠다고. 저는 한 10kg나 매어주는가 했어요. 예, 저는 그렇게 했어요.
<laughs> 예.
그런데
밥 100kg.
89kg, 90kg 되는 것도 근데 헉 하면 그거 이러면 나니까 억 하니까 앞에서 그 집 부부간이 나를 손재서 탁 이렇게 서니까 또 서더라고요. 낑낑 그다음 보니까 그 집 부부간은 300kg, 150kg씩 매더라고요. 파철을.
그래, 그렇게 가야 돈이 되니까.
예, 예.
예,
뜨니까 몇 킬로인지도 모르고 근데 헉 하니까 힘을 써야지 하더라고. 그래서 예, 내 안속은 두고 다 떼야 될까 죽다 살다 이거 매야 되니까 그게 몇 킬로인지 말이야.
예, 예.
아, 20, 30킬로도 못 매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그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2, 30kg겠죠.
처음인데 글쎄 걸음도 다리개가 달달달달달달 막 떨리는 게 후두두두두두 막 떨린데 그러니까 그러고 예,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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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를 파철 매하지 않아요. 걸음이 아니 근데 그 강 들어가는데 내 걸어내요. 그죠?
예.
근데 대신 물살이 기차게 센데 밀리지는 않더라고요.
안,
거기 무거운 거 하도 무거운 거 그러니까 사람 무게에다 그거 맸지 할까.
무거운 거 맸으니까.
딱 서도 수영할 줄도 모르는데 밀리지도 않고 넘어도 안 지고 그냥 이렇게 꼿꼿이 붙어 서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넘을 때 굳이 부부간에 있잖아요. 삽을 둘이 하나씩 지는 저거 왜 지지? 삽을 왜 쟀는가? 저는 예, 그랬어요. 저 모조리들이 저기 짐 갖다 맸는데 저 삽을 내 물을 뭐 운댕이 파는가? 왜 파는?
음,
물살이 세니까 삽 있잖아요.
예,
턱 들어서서는 삼나를 탁 박는 거예요.
예, 예.
딱 바꾸는 삽을 이렇게 물을 오지기질해서 딱 바꾸는 삼나를 뻗쳐서는 바로 내딛고 또 삽을 옮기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딱 이렇게 예, 지혜 물살을 이기려고 하니까 사람도 안 넘어가고 길어도 이렇게 중심 잡는 삽 딱 이렇게 하니까 삼날이니까 세니까 박히잖아요.
그, 예, 지혜구나. 예, 물살을 이기려고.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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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거기에 기대서 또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그럼 딱 기대서 바로 옮기고 옮기고 예.
이야, 아, 다 방법이 있구나.
방법 넘어가서 그날 저녁에 짐 주고 밥을 주는 거예요. 밥을 맛있게 줘서 먹으면서 나는 오직 자꾸 산을 뛸 생각만 이상 계속 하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따파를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했을까 방향 모르겠는 거예요.
모르지, 예,
예. 산밭인데 어디를 가야 되지? 어디를 가야 되지? 이렇게 하고 막 행방 오는데 이제 내일 저녁에 뭐 이제 간다고 저녁에 자자 해서 잤어요.
예, 예.
그날 저녁에. 근데 잠이 아예 오고 전수이자 어떻게 방향 찾아서 가야지. 산밭에 나는 무조건 인삼밭에가 숨어야 된다. 오직 그 생각 어떻게 가야지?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이제 이 부부가 마시고 예, 시내를 나가서 이 집이 로바나고 갔지 않아요.
예, 예. 시내로 나가고, 예,
그리고 그 집에 그 할머니 하나 있더라고.
예, 예,
하나님 하나님 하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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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수님 부르면 오늘 자기 그 아들을 중국말로 막 하면서 일이 잘 되게 해주고 이렇게 막 이래. 아, 이 집도 예수를 믿으세요 할까. 아, 그렇다고 네 예수를 아니 너네는 다당 다당 하면서 이렇게 총살이지 이거 아무 와서 엄마 따가 할까.
예, 예,
네, 기도하는데 너도 이렇게 평안하게 해달라 할게 이러면 기도하는 거예요.
예, 예,
할머니가 뭐 먹고 하면서 그 자리에서 뽀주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고기랑 이어서 아니 참 착하다 하면서 내가 거기 집에 카메라면 이렇게 가는 있지 보고 다 문대고 닦고 하니까 착하다면서 뽀주를 해준대.
예, 예,
그거 먹으면 요거는 집에 가서 내가 아이들을 주자 건데 몇 개 싸가도 돼요 하니까 12개를 싸주는 거예요. 고치고 가만히 나왔어요. 화장실 간다고 집 밖을 화장실 고치고 나와서 행방 없이 나왔어요.
예, 예.
나와서 산을 쫓아간다는 게 변방대들인데 딸기였어요.
그 국경에서 막 혼자 다니니까 그러지.
예, 예. 어떻게 산밭을 가야 될까? 나는 이게 이 사람들, 그러니까 안 넘어가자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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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지. 아, 도망쳐 나와야 되는구나.
그저에, 예, 딱 도망쳐나요.
예.
애 아빠가 그랬어요. 어떻게 하나는 도망쳐서 잡히지도 말고 너 잡히면 이번엔 죽는다.
음,
그러니까 네가 살면 우리 다 사니까 너 무조건 살아서. 그러니까 내한테 다 호를 씌워놨지 않아요.
그렇죠.
나왔는데 무슨 그때 이게 200일 전투란 거 북한에서 아, 예, 막 이렇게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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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했어요. 예.
근데 22명 저가 이상 넘어왔다가 이렇게 틀고서 어디 있다가 딸기우다 나니까 거기에 내가 한 방에 같이 맞아서 뛰었어요. 막 죽기 내길로 뛰다가 뛰느라니까 이 짝에 22명 있지 않아요. 이게 별나게 겹쳐서 죽을라 이야기하고 뛰다가 변방대에 잡혔어요.
예, 엮여가지고.
여자 깜바이는 이자 걸려 돼 있어요. 무지개 옆에서 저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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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지?
예.
하고 보니까 남자는 여기다 족쇄 발목에다 족쇄 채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족쇄하는데 걸을 때마다 양쪽이니까 이게 족쇄가 끌려와서 쩌럭 쩌럭 그게 그렇게 여자들은 알고인데 근데 대신 그 안에 잡혀서 쫄딱 여자 그 공안지가 들어와서 다 몽땅 신체 검사하고 야, 너 이젠 죽었다.
음, 음,
나는 이젠 못 산다고 죽었다 했어요. 근데 그게 그 우리로 하면 소대장이지.
음,
변방대 공안지 그 소대장이 나도 못 가게 하고 그 안에 있는데 여자들이 한 그 안에 미르 잡힌 것까지 한 36명? 36명 있는데 우리를 보면 그 분대장인가 하여간 그 사람애가 뭐라는가 사진 찍겠다는 거예요. 다 잡아내간다고.
그렇죠.
그러면서 이 번호 있잖아요. 이렇게 동그란 번호를 이렇게 지고서는 무식이 번쩍 번쩍 이렇게 대열을 세우고 지역 보내는 것처럼 이렇게 사진 막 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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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랬지. 장배 그 저기 교회 그 목사를 이름 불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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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게.
그러니까 삼촌이라고 거짓말 친 거예요.
예, 예, 예.
제가 삼촌이라고 이게 예.
그러니까 한충열 목사가 삼시라고.
삼촌이라고 그 목사님 삼촌이라니까 거짓말이라고 계속 그러더.
예,
아 진짜라 하니까 중국은 따고 다 했으니까 저리 전화하니까 삼촌 저예요 하면서 탁 아빠를 부르니까 그 자리에서 오는 거예요.
음,
목사가 저를 잘 가졌어요. 교회 안에 내가 한 20일을 숨어 있었어요. 그래 그 교회 안에서 한 20일을 밥 먹으며 꼼차 있다가 제가 나왔어요.
음, 예,
나와서 날 보고 뭐라는가 한국 가라는 거예요.
아,
한국 가라. 그리고 남편은 내 절대 그 남편 뭐 있으니까 정말 대단한 사람 먹상 손들면 우리 남편 같은 게 없다면서 이따가 연결을 가져서 없는 어간에 자기도 좀 도와주고 연결 가져서 보내주겠으니까 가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한 가지 또 궁금한 거는요.
예.
그, 그 남편분도 분은 후에 어떻게 됐어요?
아, 남편분은 그러니까 제가 중국에 있을 때는 통화했어요.
예, 예.
통화해서 자기야 내가 이렇게 했다가 잘했어.
예.
근데 이렇게 하면서 연결을 계속 했어요. 그러다 남편도 넘어왔어요.
아유, 아유, 너무 잘 됐네요.
예, 넘어왔어요.
오늘 북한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정말 놀라운 일들을 또 하나 봤습니다.
예. 예.
아유, 집사님 이렇게 귀한 이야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